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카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 점 팔오 퍼센트 상승 처리가 나오면서 오만 팔천오십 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은 이백육십팔만 주 정도 나왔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도 한 일 점 칠 퍼센트가 빠지고 있고요. 우리기술투자도 한 육 점 팔 퍼센트, 하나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도 육 점 구 퍼센트가 빠지고 있습니다. 다날 같은 경우도 삼 점 사 퍼센트가 빠지고 있는데, 오늘은 수급 쏠림 현상이 굉장히 심한 시장입니다. 이 이차전지 쪽으로 해서 에코프로는 거의 상한가를 가려고 하고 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구 점 칠 퍼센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반도체 섹터에서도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외에는 코스닥 종목들에 있는 반도체 섹터들은 싹 다 빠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선이나 원전, 그리고 로봇 관련돼 있는 종목들도 전체적으로 다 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수급이 바이오 섹터의 일부분과 그리고 이차전지 섹터로 돌아가는 걸 보면은 역시나가 순환매 장세가 진짜 심하게 일어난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가 일정이나 스케줄 부분이 나오거나 그 섹터 내에서 전체적인 업황이 turnaround 나올 때 쏠림 현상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카카오 같은 경우도 요번에 삼 분기 실적 시즌에서 아직까지 실적 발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이버하고 분명히 잘 나올 거고, 지금 시장 자체에서도 드디어 챗지피티를 인 카카오톡 포착해가지고 카톡용 챗지피티 출시 임박 부분에 대한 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렇게 떴다라고 하더라고요. 드디어 시월 달부터 적용이 되는 챗지피티가 카카오톡으로 들어오면서 지금도 체류 시간 부분에 대한 것도 늘어나고 있는데, 이 부분이 더 증가폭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영업이익률이 늘어나는 거여서 이 부분에 대한 멀티플을 땡겨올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기간 전에 먼저 이 하방 구간에서 선취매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좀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카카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포지션을 보면서 가져가야 될지, 그리고 이십일 일 날짜가 김범수 의장의 사법적 선고입니다. 이십일 일 날짜 이제 일 심 선고가 나오는데, 이때에 맞춰서 지금 오늘부터 해가지고 조금 변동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잘 버텨요, 생각보다. 오히려 네이버가 단기 차익 매도가 오늘 더 나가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가 오늘 금요일입니다. 내일하고 모레가 이제 주말이기 때문에 단타 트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오늘 금요일 날은 우선적으로 비중을 좀 조절해 놓거든요. 왜 그러냐면 주말 사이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금요일 날짜에 항상 비중을 조절했다가 비중 조절한 것만큼 월요일 날 담아버리는데, 저는 카카오가 이십일 일 날짜가 선고이기 때문에 십칠 일 날짜하고 이십 일 날짜는 조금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예측을 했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한 오 거래일 정도 밑으로 빼긴 했지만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도 들어오고 오비브이 이평선도 거의 빠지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카카오의 오히려 또 상승 모멘텀에 대한 수급을 지금 신용잔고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타점 부분부터 좀 보도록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구간에서는 종합적으로 기업의 상태나 수급 처리나 포지션으로 봤었을 때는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사람입니다. 특히나가 이평선의 하단 구간에서부터 쭉 이어오고 있고요. 상단 구간도 이평선을 이어가고 있으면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였다가 단기 차익 매도 나오고 상승 모멘텀 보였다가 단기 차익 매도 나오는 최하방권에 지금 와 있는 상태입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박스권을 깨진 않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이평선 이어보면은 동일선상에서 항상 반등권을 가져갔었고요. 그쵸? 그리고 상단 포지션에서도 육만 육천 원 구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에서 매집선을 형성하다가 valuation에 대한 재평가를 받으면서 올릴 가능성도 꽤 크고요. 아니면 추세선적인 보-, 봤었을 때는 최하단권은 이렇게 보나 이렇게 보나 동일선상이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도 물량을 출회를 시킬 만큼 거의 다 출회를 시켰다라고 보고 있는데, 특히나가 신용잔고 부분이 올라옵니다. 지금 보시면 기관 수급이 연일 매도를 함에도 불구하고 신용잔고 부분이 올라옵니다. 이게 이유가 뭘까요? 그 정도로 개인들의 수급이 세다라는 겁니다. 개인들의 예탁자금 자체가 고객 예탁자금과 융자잔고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고 이천이십일 년도인데 지금 오 년 만에 최대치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융자잔고가 이 정도까지 세고 예탁자금이 이렇게까지 센 적이 없는데, 지금 보시면 개인 융자 고객 예탁자금이 칠십팔조 원까지 올라왔어요. 그리고 융자잔고 부분이 이십사조 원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에는 기관들의 수급만 가지고는 개인들의 신용반대 매매를 일으키지 못하는 거예요. 이 얘기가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좀 말씀드릴게요. 기관들은 매도가를 때릴 때요, 가장 큰 목적이 신용잔고가 올라와 있는 종목을 갖다가 매도가를 때려서 신용반대 매매를 일으켜서 개인들의 강제청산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러면은 개인들의 물량이 확 빠지지 않습니까? 그럼 본인들이 저가에서 매수를 해요. 그런 다음에 강제청산을 당하지 않으려고 하는 개인 수급들이 있지 않습니까? 걔네들이 이 현금이나 아니면은 신용잔고를 더 땡겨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럼 그때 이제 주가가 거래량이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급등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면 본인들은 유의 하방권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상단에서 매도가를 때리고 나갑니다. 근데 지금 기관들이 그걸 노려가지고 연일 매도가를 때렸단 말이에요. 뭐 김범수 시장의 사법적인 리스크 부분 때문에 매도가를 때리는 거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움직임이 아니에요. 그렇게 매도를 때렸으면은 한 번에 던져버렸죠. 근데 야금야금 야금야금 던지잖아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 그건 설명이 안 되는 거고, 제가 봤었을 때는 이렇게 한 방에 던지지 않고 야금야금 던지는 거는 그 정도의 신용 비중을 갖고 있는 개인들을 보면서 비중 조절을 나누는 거거든요. 그래서 딱 보면은 비중 처리가 비슷비슷해요. 보면은 이 외국인들하고 기관들 합친 게요, 거의 개인들이 담는 자금하고 똑같아요. 여기 보시면 자, 이거하고 이거 합친 게 이거하고 똑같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근데 기관들이 지금 매도가를 때려도 개인들이 눌리지 않는 이유는 뭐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돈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지금 외국인 포지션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외국인들이 지금 한 오 거래 연속 때렸죠. 삼 거래를 담다가. 그쵸? 근데 이게 계속적으로 매도가를 때릴 것이냐? 왜? 지금은 아직까지는 이 지수 자체도 잘 버텨주고 있고, 그리고 매물대선이 아직까지 하방권으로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낙폭 현상이 크게 나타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올렸다가, 자, 이 포지션을 보세요. 여러분들, 이, 여기 보시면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올랐다가 단기 차익 매도 나오고, 그런 다음에 이 실적 부분에 대한 삼 분기 부분 나왔다가 전체 다, 어, 반납 처리 또 하고, 그런 다음에 또다시 요번에 챗지피티 부분에 대한 적용 처리랑 카카오톡 부분에 대한 그 오픈에이아이하고의 협업 부분 때문에 올려쳤다가 그 매도를 다 출회를 시켰단 말이에요. 요번에 다시 올라갈 게 왜 그러냐면 챗지피티 적용 처리 시키면은 여러분들 체류 시간이 더 늘어나요. 체류 시간이 늘어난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광고 단가가 올라간다는 거잖아요. 광고 단가가 올라간다는 건 결국엔 영업이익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지금 카카오가 피이알을 갖다가 삼십오 배 정도를 받아요. 말 그대로 이 분기 때 영업이익이 천팔백오십억이 나왔는데 사 분기를 때리면은 이게 팔천, 칠천사백억 정도 되거든요. 피이알을 갖다가 사십 배 때리면은 시가총액이 지금 칠사 이십팔, 이십구조 오천억 정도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카카오의 시가총액이 이십오조 원 정도밖에 되질 않아요. 오늘은 더 빠졌겠네요. 이십오조 육천억밖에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 분기 실적 대비해서도 저평가 상태에 있는 카카오인데 영업이익률이 늘어나서 미래의 영업이익 부분이 늘어난다라고 하면 이게 valuation에 대한 재평가를 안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누르고 있는 게 이 기관들과 외국인들의 수급이라고 하면은 이 수급적인 측면이 계속적으로 앞으로 미래적으로도 눌릴 것인가, 아니면 미래에는 수급이 들어와가지고 반등을 시킬 수 있을 것인가를 먼저 판단하고 그 다음에 타점 부분을 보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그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외국인들은 지금 여러분들 선물 매수세를 갖다가 풀 매수세로 들어와요. 지금 코스피도 오늘 아침에 조금 누르려고 했다가 반등을 시키면서 열 시 이후부터 쭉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 보면은 콜옵션 부분에 대한 것도 올라오고 있고 풋옵션 부분은 대바닥권까지 내렸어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지수 올릴 거야. 지수 올리는데 숏 포지션에 대한 거는 청산 처리 안 당하게 할 거야. 이거하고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얘네들이. 자, 그래서 선물 포지션에 대한 롱 계약건이 이제 만 팔천구백 계약건까지 늘어났어요. 숏 계약건에 대한 게 천팔백 계약건입니다. 그러면 지수 자체를 위로 올리겠다는 거죠. 근데 얘네들이 순환매 장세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게 청산을 당할까봐. 전체 섹터를 갖다가 한 번에 빡 올려버리면 숏 포지션에 있는 게 전체적으로 청산 처리가 나버리면은 여기에서 아무리 수익을 먹어도 이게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또이또이잖아요, 그냥. 그러니까 얘네들이 순환매 장세를 돌리는데 반도체, 이차전지, 조선, 원전, 스테이블 코인, 로봇, 바이오 해가지고 쭉쭉쭉 돌리고 있잖아요. 반도체 올렸다가 지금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 올리고 코스닥 종목 내리지 않습니까? 오늘 그랬더니 이차전지 올리잖아요. 제가 그동안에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 드렸죠.
자, 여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주가는 올라가지만 연일 매도가가 나온다. 외국인들이. 그쵸? 이게 오 거래 연속으로 매도가가 나온다. 근데 이 수급이 시장을 떠나진 않는다. 시장을 안 떠난다. 여기 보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연일 매도가가 나왔지 않습니까? 사 거래 연속으로. 이 수급이 어디로 가는지 봐야 된다. 그래서 가지고 제가 맨날 이차전지 쪽으로 올라갈 거다. 이차전지 급등 나올 거다 했는데 지금 보시면 이차전지 쪽으로 풀매수 들어갔다가 오늘 급등 나오면서 금요일에 와서 단기 차익 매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주가 얼마 올라갑니까? 이십팔 퍼센트 올라가잖아요. 어디에부터 해가지고 급등 나온단 말입니다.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요, 다른 시선으로 봐야 돼요. 이게 매도가를 때린다라고 해가지고 카카오가 안 들어올 게 아니에요. 다른 섹터로 해서 수급이 쏠림 현상이 일어나니까 우선적으로 비중 조절을 했다가 한꺼번에 들어오려고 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이 매도가가 나갔을 때 기관들도 거의 다 털었죠. 개인들이 이걸 못 막을 정도의 수준이냐? 막잖아요, 지금요. 그쵸? 그러면 결국에 순환매 장세에서 외국인들이 따라 들어온다. 그러면 기관들도 따라 들어오겠죠? 기관들 따라잡기 투자하잖아요. 왜? 본인들 물량 말고는 개인들 물량이 털리지가 않으니까. 그러면 결국에는 신용잔고가 안, 안 털려, 안 털렸기 때문에, 여기 보면 신용잔고가 살아있기 때문에 급등현상 나오면서 장대양봉이 터진단 말입니다. 그때 우리가 볼 수 있는 매물대선이 어디예요? 여기가 십이만 팔천 원에서부터 팔만 사천 원까지 핵심 물량 자체가 뭉쳐져 있고, 여기에서 이 구간으로 계속적으로 매수 타점이 자꾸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기술적 반등이 올라간다 하면은 이 팔만 사천 원 구간까지를 우리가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 이 구간 이상부터는 valuation에 대한 재평가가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구간에서는 매수가를 잡으시고 팔만 오천 원 구간까지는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으로 수급상만으로도 올릴 수 있습니다. 지금 어차피 value가 저평가 상태로 되어 있고 앞, 앞으로 삼 분기, 사 분기가 넘어가면 더 저평가 상태. 왜? 삼 분기 실적이 천구백억이 넘어갈 걸로 보여요. 영업이익이. 사 분기는 이천억 원이 넘어갑니다. 지금 챗지피티가 시월 달부터 적용되면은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달 이천이십오 년도 사 분기 부분에 대한 영업이익 부분이 사, 우리가 이제 사 분기가 반영 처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천팔백오십억 원으로 계산해서 사 분기를 때린 게 오히려 낮게 평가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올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거를 지금 이 구간을 그냥 지금 상태에서 올리면은 당연히 여기서 투매 현상이 나오겠죠. 말 그대로 여기에서 이 하방 구간으로 매수 타점이 많이 들어오면서 오비브이 수치를 올렸고 주가에 대한 하락폭을 방어를 했기 때문에 여기가 오랫동안 물려 있어서 투매 현상이 나올 건데, 이 투매 현상을 받아 먹으면서 올리칠 수 있는 기업의 꼬리나 이 끼가 있어야 돼요. 꼬리라는 거는 기업의 상태고 끼는 주가가 이제 올라가는 이유인데, 이 이유에 대한 부분은 당연히 뭐 실적 부분이 잘 나올 거다거나 미래의 multiple value를 땡겨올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걸로 올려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가장 걸림돌이 있는 게 이십일 일 날짜의 김범수 소장의 사법적인 리스크예요. 보시면은 지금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로봇 관련 섹터로 막 묶이려고 엄청 노력을 해요. 카카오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차 로봇 부분에 대한 거를 개발을 해가지고 상용화 부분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충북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 지하주차장에서 에이치엘 로보틱스의 주차 로봇 파키가 이동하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카카오 모빌리티 제공해서 카카오 모빌리티가 일 호 로봇 발레 서비스를 시작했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도 휴머노이드 로봇 공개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고 있는데, 로봇 섹터 같은 경우는 지금 피이알을 갖다가 천 배, 뭐 이천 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사천오백 배까지 받고 있습니다. 저도 좀 엮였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그 기미가 안 보이지만 엮일 거라고도 좀 보고 있는 상태고요. 결국에는 이제 로봇 섹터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간다라고 하면은 소프트웨어 제공이 훨씬 더 돈이 많이 됩니다. 솔직히 하드웨어는 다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데, 카카오는 카카오 모빌리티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카카오톡이, 카카오가 좀 주목을 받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카카오가 그 토스가 광고를 때리는데 카카오가 이 광고가 잘 송출을 안 되게 한다. 이거 경쟁사기 때문에 억지로 리워드 광고 노출을 막히게 하는 것 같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소송한다라고 하는데 이런 정도 수준은 뭐 아무것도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결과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김범수장의 지금 카카오 이 부분, 이게 만약에 선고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지금 카카오뱅크의 지분율을 갖다가 십 퍼센트 미만까지 떨어뜨리게 돼요. 그럼 여기 보면은 한국투자증권이 일 대 주주로 올라가게 되고 카카오가 이 대 주주로 가는데, 한투증권도 자기네들이 일 대 주주로 올라가는 걸 별로 원치를 않습니다. 뭐 여러 가지 막 내용들도 있고, 뭐 은행 회사의 전략상 은행을 보유하는 것이 오히려 걸림돌이 된다 해가지고 한국투자증권은 공격적인 뭐 투자하고 자본 활용으로 막대한 이익을 얻고 있는데, 은행을 보유하게 되면 은행지주 회사로 전환돼서 규제가 강화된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얘네들이 투자를 카카, 한국투자증권 회전율이 거의 한 육백 퍼센트가 넘어가요. 펀드 같은 게. 얘네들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투자하거든요. 막 단타도 해요, 한국투자증권은. 근데 이게 은행권 소유 기업이라고 하면은 은행 관련 법률이 적용 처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안정성에 대한 기본 관리 부분을 갖다가 국가기관에서 제재 처리를 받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공격적인 투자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익을 얻었던 구조를 갖다가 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한국투자증권에 대한 사업성에도 문제가 생기는 거고, 어, 그래서 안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투자증권도 지금 보면은 만약에 김범수 의장의 사법적인 리스크 부분이 터져가지고 진짜 카카오가 카카오뱅크의 지분율을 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뜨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본인들의 지분을 오 퍼센트 내놓고 카카오는 십칠 점 육 퍼센트인가를 내놔야 되거든요. 그럼 이거를 다른 최대주주한테 줘가지고 이 이대주주로서의 기준점을 유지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최대주주가 되는 상대가 여기 보시면 오픈 에이아이예요. 오픈 에이아이. 이 부분은 이제 기정사실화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오픈 에이아이한테 카카오, 오픈 에이아이가 카카오한테 투자 처리를 한다는 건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실질적으로 나오는 내용이 이 오픈 에이아이는 카카오 김범수 회장의 지분율을 사들여 가지고 어, 말 그대로 카카오뱅크의 일대 주주 자리에서의 방어권을 행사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지 챗지피티를 갖다가 카카오톡에다가 적용 처리를 시켰을 때 그거에 대해서 방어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 그, 왜 그러냐면 챗지피티를 카카오톡에 적용 처리를 시킨 다음에 이걸 나중에 유료화로 바꾸려고 했어요. 근데 이거 유료화를 했었을 때 결제 서비스를 스테이블 코인으로도 가능하게 만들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못하게 되는 사태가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카카오뱅크를 잃어버리는 걸 막으려고 하는 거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 두나무의 지분 십 점 육 퍼센트를 지분 매-, 매도를 해가지고 지분 가치가 한 일조 사천억 정도 되거든요. 이 돈을 갖다가 오픈에이아이의 지분을 사가지고 지분 교환 형식으로 해서 이 부분에 대한 걸 방어를 형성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카카오의 이 김범수의 사법적인 리스크 부분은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시장 자체에서는 계속적으로 불확실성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나오는 걸로 보이고 있고요. 시중에서도 여기 보시면 법조계에서 무죄 가능성도 굉장히 많은 걸로 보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제가 맨날 말씀드리지만 이준호 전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투자전략 부문장의 증언이 결정적 근거가 됐다라고 하지만 나중에 쭉 법원 내용들을 확인해 보니까 증언밖에 없다라는 내용도 있어요. 말 그대로 증거가 없이 이준호 카카오 투자전략 부문장의 진술에만 의존하고 있다면서 그 진술은 동기뿐만 아니라 내용에도 너무 많은 모순과 왜곡이 존재한다는 점이 재판 과정에서 드러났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검찰 측도 양측 간의 추가 통화에 대한 물증을 제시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원아시아 대표가 실질적으로 주가 조작에 대한 어, 거를 만들기 위해서 이 에스엠엔터 지분을 갖다가 천억 원을 매입하고 나서 카카오 굿즈 사업을 받은 게 맞는지 이 부분에 대한 게 물증이 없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이십일 일 날짜에 여러분들 생각, 생각하신 것보다 이 형량이 낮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이거 진짜 폭발하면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플랫폼 회사가 퍼를 갖다가 삼십오 배에서 삼십삼 배 이렇게 받는 회사는 우리나라에서 네이버는 지금 퍼를 갖다가 열, 이십 배 받고 있는데 이것도 열여덟 배로 떨어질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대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봤었을 때도 플랫폼 회사들은 퍼를 갖다가 오십 배에서 칠십 배 정도는 기본으로 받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카카오도 그런 적이 있죠. 여러분들 비대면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였었을 때 이때 당시에 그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지금 영업이익률이 이때 당시로 다시 복귀 처리를 하면서 거의 다 올라왔잖아요. 지금 보면은 어, 천팔백오십구억 원, 순이익 부분이 천육백십이억 정도 되고 다음 분기부터 더 좋아진다라고 하면은 다 따라잡은 거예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주가 반영은 명확하게 일어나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 상태는 나쁘지 않고요. 끼라고 하면은 챗지피티 부분에 대한 게 적용 처리시키면서 이 변화적인 부분에 대한 거나 value가 반영 처리가 될 거고, 김범수 의장의 사법적인 리스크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벌금형이 떨어졌다라고 했었을 때 이거 갖다가 투매를 던지는 물량도 있을 거예요. 근데 징역형을 찾으면은 이제 이심, 삼심 봐야 되겠지만 벌금형을 떨어졌다라고 하면 오히려 이심 가면은 무죄 가능성도 꽤 있어요. 왜 그러냐면 벌금을 때렸다라는 것은 그렇게까지 크게 어, 말 그대로 법원 측에서도 징역형짜리는 아니야 라고 인식이 된 거기 때문에 이심 가면은 또 싸워가지고 무죄 다툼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벌금형까지도 나왔었을 때 이 부분에 대한 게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뭐 벌금형이 확정되면은 십 퍼센트 미만의 지분율로 내려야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심, 삼심 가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렇게 되면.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거 부분에 대한 거는 어, 미리미리 좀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어떤 부분을 보면서 이 투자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는 건지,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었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드리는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이 한화오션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매수가 칠만 삼천구백 원 구간, 총 비중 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십만 오천이백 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육 일에서 십 일 동안 가지고 갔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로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타점 부분을 잡아가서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자, 여러분들 증권사 측에서는 계속적으로 매수를 외칩니다. 실질적으로 알고 있는 거죠. 김범수 의장의 사법적인 리스크 부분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걸 알고 있고, 카카오가 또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올라갈 거다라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설명을 조금 할 게 너무 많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막 두서없이 막 지르듯이 말씀을 드렸는데, 실질적으로 결과를 말씀드리면 어, 지금은 이평선의 하단 구간은 막혔다. 결과적으로 수급 처리가 이 정도까지 버티고 있다라고 하면 막혔고, 여기에서 급등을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냐인데, 신용잔고가 올라오면은 장대 양봉이 나올 거고, 신용잔고가 눌려 있다라고 하면은 얇은 봉 형태로라도 올라갈 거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타점 부분은 잡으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포지션 부분을 지켜서 가져가셔라. 이 말씀이 결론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그래서 오늘은 카카오는 딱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